구독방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제가 요 방은 구독방이에요. 구독방인데 여기는 제가 제 다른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제가 잘했다 생각하면은 구독을 해주세요. 잠시만요. 구독방입니다. 여기서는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요. 싫어요. 제가 싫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싫다고 생각한 이유와 이유를 얘기해 주시고 제가 그 점을 고치시면 이제 그 점을 보충됐다 생각하시면 이제 좋아요하고 구독을 해주시고 이유를 말씀하신 분은 저에게 싫어요를 눌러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독을 하시면은 제가 저에게 구독을 한다고 얘기해 주신 분들은 헉, 디귿 구독을 이제 하신 분들은 저에게 구독하셨다고 얘기를 하시면은 이제 제가 구독을 해드릴 거예요. 저도 구독을 해드린다는 거죠. 저도 구독해드리고 님께도 구독을 해드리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구독방에서는 제가 제 다른 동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누르시고 구독 클릭, 클릭, 구독, 구독, 구독. 다음에 이유를 싫어요 라고 생각하신 분은 싫어요 누르시고 이유 보강할 점 누르시고 이제 구독이 이거 이유 말해서 보충이 됐다 싶으면은 이제 이거를 이거 그 이유를 말해주시면 이제 좋다고 생각하시면은 저에게 좋다고 얘기를 하시고 구독을 하시고, 얘기를 하신 경우에는 저도 구독을 해드린단 말씀입니다. 이해되셨으면 저에게 구독을 해주세요.